안녕하세요. 영화 속에서 나를 찾아보다 마리아입니다. 영화 줄거리와 영화 감독 그리고 주연 배우를 이야기해보고 주부들의 시점에서 영화의 주제를 나름대로 해석해보는 오늘의 영화는 캐나다의 화가 모드 루이스의 아름다운 인생을 그린 내 사랑 모드이며 에이슬링 윌시 감독의 2017년 영화입니다. 셸리 호킨스가 여성 화가 모드 루이스 역할을, 에단 호크가 거칠고 투박한 에버렛 루이스 역할을 맡았습니다. 영화의 시작은 1930년대 캐나다의 작은 마을입니다. 모드는 선천적인 관절 장애를 가졌는데 부유하고 다정했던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숙모님 집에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부모님으로부터 상속받은 집을 오빠가 말도 없이 팔아버리자 모드는 독립을 결심합니다. 그때 동네 마트에 갔다가 가정부를 구한다는 메모지를 보고 먼 길을 찾아 나섭니다. 가정부를 구한다는 에버렛은 다리가 불편한 모드를 탐탁치 않게 바라보며 그런 몸으로 어떻게 가정부 일을 할 수 있겠냐며 쏘아붙이자 주위에서 충고를 하죠. 너한테 가정부로 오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받아들이라고. 사실 에버렛 또한 보육원에서 외롭게 성장하여 글자도 모릅니다. 외딴 오두막집에서 생선 장수를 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사회성은 제로였으니까요. 모드는 집 청소를 하고 에버렛 집에 눌러 앉았습니다. 아주 작은 집에서 살기 시작한 것이지요. 초반 에버렛은 모드에게 매우 무뚝뚝하고 거친 태도를 보입니다. 모든 게 서툰 모드를 보고 네 뒤치락거리는 어림도 없다 큰소리치죠. 그는 모드를 가정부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으며 당신은 내가 산 물건이다 합니다. 집에 찾아온 에버렛 친구 어부 프랭크가 모드에게 인사하며 악수를 청하자 웃으며 대답하는 모드의 뺨을 에버렛이 세차게 때리는 것을 본 프랭크도 황당해하죠. 그럼에도 모드는 불편한 몸으로 청소도 하고 요리도 준비합니다. 왜냐하면 모드는 에버렛 집이 아니라면 이 세상 갈 곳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에버렛은 이 집에서 본인이 1순위, 2순위는 개, 3순위는 닭, 그리고 4순위는 모드라는 치사스러운 말도 합니다. 하지만 모드는 에버렛이 생선 팔러 나가면 집에서 자신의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다행히도 에버렛은 물건 쌓아놓는 곳만 빼고는 그림 그리는 것을 허락합니다. 벽과 창문, 집 곳곳에 꽃, 새, 고양이 등 다채로운 그림을 그리며 칙칙했던 집을 아름다운 공간으로 바꿔 놓습니다. 마음이 아파올 때마다 모드는 그림을 그립니다. 세련된 그림은 아니었지만 모두만의 동심이 묻어나는 따뜻한 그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싼 캔버스나 물감을 살 수 없으니까 집 주변에 있는 합판과 쓰다 남은 페인트를 주워다가도 그림을 그립니다. 글씨를 알지 못하는 에버렛을 위하여 생선 판매 장부 정리는 모두가 합니다. 어느 날 부유한 여성 고객 산드라가 생선을 사러 들렸다가 모두가 그린 카드와 벽에 그려진 그림을 보고 카드 그림을 사갑니다. 산드라는 뉴욕에 가서도 그녀의 그림을 주문합니다. 와, 이제 모드 루이스의 그림들이 유명해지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닉슨 부통령도 그녀의 그림을 주문하자 방송사와 기자들이 오두막으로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모드는 이제 신문에도 나오고 나름 유명이 되지만 이러한 소동에 에버렛은 위축되고 그러다 보니 둘의 관계가 오히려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둘은 말다툼을 하고 모두가 오두막집을 나와 산드라 집으로 가버렸죠. 모드 없이 지내던 에버렛은 후회했습니다. 그녀를 찾아가 자신보다 낫다며 집으로 다시 들어가 살자고 했고 모드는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바라는 게 별로 없어요. 붓 한 자루만 있으면 아무래도 좋아요. 창문을 좋아해요. 내 인생의 전부가 이미 액자 속에 있어요. 바로 저기요. 두 사람은 서로 아픔을 보듬으며 최선을 다해 살아나겠다는 의지로 정식으로 결혼도 하고 서서히 진정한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모드와 에버렛의 집은 작고 허름하지만 그 안에서 피어나는 사랑과 그림은 세상 어느 곳보다도 아름다운 공간으로 변모합니다. 에버렛 또한 모두의 진심과 동심에 점점 물들었습니다.
처음에 네 뒷바라지는 어림도 없다는 에버렛은 아이러니하게도 모드 그림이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자신이 집안일을 도맡고 모드는 그림 그리는 일에 전념하게 합니다. 사실 모드의 몸이 점점 쇠약해져 그림만 그리기에도 힘들어하는 상태이죠. 대박 사건. 숙모가 죽기 전 결혼 전 모드가 낳은 딸이 죽은 것이 아니고 부잣집에 입양시켰다는 고백을 합니다. 에버렛은 입양 간 모드 딸의 집을 아래놓고 멀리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숨어 지켜본 모드는 정상적인 예쁜 딸의 모습에 안심합니다. 세월이 흘러 카메라는 병원 침대에서 마지막 숨을 쉬고 있는 모드를 비춥니다. 그런 모드를 바라보며 에버렛은 모드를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자신을 책망하며 울먹입니다. 영화 내 사랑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 그녀 일생의 마지막 말을 남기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리 와요. 에버렛, 난 사랑받았어요. 난 사랑받았어요. 에버렛. 영화 감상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모드는 선천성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육체가 불완전하고 에버렛은 사회성 부족으로 정신적으로 불완전합니다. 영화는 불완전한 두 사람이 만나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그림을 통해 삶의 기쁨을 찾아가는 과정을 잔잔하면서도 감동적으로 그려냅니다. 영화 내 사랑에서 감명 깊은 대사는 여러 가지 있지만 특히 모드와 에버렛 관계 변화를 보여주는 대화들이 인상적입니다. 처음에 에버렛은 모드에게 난 당신의 주인이다 말하지만 모드와 결혼한 후에는 난 당신의 남편이에요 하고 말합니다. 이 짧은 대사 후 변화는 에버렛과 모드가 서로 인생의 동반자로 받아들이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투박하지만 진실이 담긴 고백이죠. 모드가 세상을 떠나기 전 병원에서 에버렛이 우리가 왜 사랑에 빠졌는지 모르겠다 하자 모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모든 것을 주었어요. 당신은 내게 내 몸을 주었고 나는 당신에게 내 마음을 주었어요. 우리는 서로에게 전부였어요. 이 대사는 모드와 에버렛이 가진 신체적, 정신적 불완전함을 초월하여 서로 존재 자체를 사랑했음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이해하기 어려웠을 두 사람의 사랑이 사실은 온전하고 완전한 사랑이었음을 증명하는 영화의 핵심적인 메시지가 아닐까요? 주인공 모두는 그림을 통해 자신의 존재 자체를 증명하고 현실 속에서 위안과 기쁨을 얻습니다. 그녀의 작은 집을 가득 채운 그림들은 단순한 예술 작품을 넘어 모두가 세상과 소통하고 스스로를 표현하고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감독은 모두의 삶을 통해 예술이 한 개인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보여주고자 한 것 같아요. 진실하고 소박한 삶의 아름다움을요. 저는 모두가 에버렛에게 하는 마지막 대사, 난 사랑받았어요. 에버렛, 난 사랑받았어요. 우리는 모두나 에버렛처럼 서로 존재 자체를 사랑하고 있나요? 난 사랑받았어요 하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서로 상대에게 난 사랑받았어요 말했었나요? 그렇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하나요? 우리 모두 이론상은 그러고 싶은데 상대방의 완벽함을 바라는 우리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9월에는 난 사랑받았어요. 이렇게 한번 말해 보았으면 좋겠네요. 난 사랑받았어요. 와우. 이상으로 영화 속에서 나를 찾다 마리아였습니다. 다음 영화 기대해 주시고 안녕히 계세요.